훈춘, 아, 훈춘, 이거는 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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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림성의, 그 주, 저, 중국 북쪽의 그 길림성, 조그만 소도시인데, 거기에 조선족들이 많이 살아요. 그 조그만 소도시예요. 그 병원 앞에서 내가 봤어요. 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훈춘, 这种地方, 훈춘 같은 그 소도시, 어, 저런 디, 저 지방에는 更别提了, 더할 말할 나위가 없다. 아, 여, 영리가 목적이다, 진짜. 뭐, 뭐, 다른 것 없이 더 심하다 이거예요.